효과로 더 가면서 한 번 더 더블 어택 이거든. 자, 오늘 이야기해 볼 것들은 이제 샤크 덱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샤크에서 주로 나누는 그 구축은 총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샤크 구축이고, 함톱 구축이랑 엑시즈 쪽으로 강하게 가는 구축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함톱 구축 같은 경우에는 넘버즈 프로텍트라는 카드를 사용을 하는데, 넘버즈 프로텍트 같은 경우에는 no 엑시즈 몬스터 존재한다는 조건이 있고, 경류장 같은 경우에도 요즘 덱들한테는 잘 먹히지 않는 감이 있다 보니까 구축을 택했고요. 그 다음에 엑시즈 구축을 안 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온 구축이 이거고요. 그래서 이제 살펴볼 거는 전개인데, 이제 샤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one hand 전개 그리고 two hand 전개가 엄청 강하다는 느낌은 확실히 적긴 했어요. 이번에 샤크가 지원을 받고 나서 강하게 two hand를 할 수 있더라고요. 엄청나. 커터 샤크랑 그 다음에 엑시즈 라무라 또는 이제 어비스 샤크를 잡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기존 샤크랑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여기서부터 좀 다릅니다. 를 올리고요. 당연히 두 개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를 패 넣어요. 다크나이트 랜서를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엑시즈 라무라를 뽑는데요. 뽑으면은 이제 이거 효과를 통해서 두 장을 더 소환합니다. 근데 이러면은 엑시즈가 이제 안 되죠. 왜냐면 이제 세 개면은 한 개가 결국엔 남아요. 엑시즈가. 심연의 수문자는 최종 빌드에 넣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전개를 하기 위해서 뽑은 겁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엑시즈 라무라를 묘지로 보내는 게 주요, 주요 그거예요. 시민의 수문자랑 이거 소재로. 그리고 이러고 에프에이 다크나이트 랜서를 이제 씁니다. 그래서 엑시즈 리무라를 가져와서 리무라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이제 미래 용왕 호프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프라모드 엑시즈를 그대로 세트하면은 이게 최종 빌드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러면은 이제 이거 이러면은 이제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세트를 하고 엔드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축이랑 전개법까지 알아봤는데 이제 또 실전 영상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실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좋아, 좋아, 좋아. 패는 좋은 패예요. 되게 좋은 패네. 그냥 좋지가 않네. 되게 좋은데. 무한포영? 자, 무한포영을 그래도 막는 게 낫겠죠? 막아! 깔끔하게 빌드를 쌓아봅시다. 계속 올려. <laughs> 올리기 전략 그냥. 그 효과로 이거 가져오고 특수소환 해봅시다. 째고 째고 나와라. 오, 턴 엔드 합시다. 중에 하나 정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으면 상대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이러면 스텔스 깎기는 의미 없죠, 사실상. 음. 그러니까 견제 방향을 바꿔서 미리 바꿔놓지 않고. 음. 상관없어, 상관없어. 심연에서 먼저 뽑고 드로렌 로크버드 던지고 그 다음에 심연의 수문자까지 던져버려요. 이러면은 되게 힘들죠, 사실 상대 입장에서. 그 다음에 요거 효과로 일소권 지금 쓴 거니까 삼 번으로 이것까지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공격 육천. 그 다음에 요거 효과로 요거까지 잘라. 캬, 이거지. 다 잘랐거든요. 깔끔했다. <laughs> 좋았다. 자, 오케이. 굉장히 좋은, 아, 별로 안 좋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특수한 판정이죠, 이런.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케이, 일단 썼네요. 두드러 퍼서. 아, 나도 하필 이게 나오네. 하, 아쉽긴 한데 일단 좋아요. 이러면은 그냥 배틀 박치기 하자. 박치기. 크라켄 박치기. 어차피 탔어요. 제가 정확하게 이걸 알기 때문에 제해둬서 쓸 수 있다. 어차피 신 강림 컷 하나. 오케이, 깔끔했다. 와, 패 개좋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패가. 핫 투드로우 주고 스텔스 크라켄을 뽑을까? 확실히 근데 스텔스 크라켄 투드로우 주고 뽑아야 되긴 하겠다 이거. 여기서 우라라 같은 거 빼주면 더 좋으니까. 그렇지. 오히려 나. 이러면 다섯 장 남았네. 패 똑같. 여기서 처음 나오는 애를 막으면 시험령을 막으면 돼. 이거 빙검용 뒷면제 한다 이거.
진짜 잘했겠네. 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아무리 많아봤자 근데 가디언 키메라인데 어제 샤크는 가디언 키메라에 강해요. 나오고 피라 두 마리에 미래영화 호프 튀어나오고 샤크가 포텐셜이 올라가서 진짜 사 레벨 두 마리만 나오면은 웬만하면 킬이야. 오케이, 역시 꼬민공으로 갔으면 되게 위험할 뻔했죠. 아, 얘, 얘 나와? 왜 네. 뭐 안되면 아까 전판처럼 아제우스 가면 이기긴 해요. 니비로 맞는 날은 진짜 멘붕이다. 아우, 드디어 먹네, 이 그지 같은 녀석. 턴킬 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턴킬이 납니다. 효과로 더 가면서 한 번 더. 더블 어택 이거든. 사 레벨 두 마리면 이렇게 킬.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샤크를 한번 써봤는데요. 이번에 또 영상 제작이 꽤 오래 걸린 이유가 이 구축을 짜는데도 좀 오래 걸렸고, 아마도 아무래도 그 여러가지 구축을 다 시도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게 된 것 같아요. 뭐 열심히 그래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만든 레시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